안녕!
이호수 장미와
돌고래예요.
오늘은 포켓몬빵을 한번 열어볼 건데요.
오늘은
그럼 한번 열어보러 가볼까요? Let's go!
Let's go!
이렇게 돌아온 로켓단 초코롤빵을 열어볼 거예요.
그 전에
저희가 영상은 못 찍었지만 처음으로 저번에 포켓몬빵을 열어보았는데요. 그 안에서 나온 스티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저는 뮤라는 스티커가 나왔고요.
저는 꼬부기라는 스티커가 나왔습니다.
둘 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귀여워요. 그럼 바로 빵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바로 열어볼게요. 언박싱!
언박싱!
이야!
뭐야?
우와! 대박 대박!
딴 따라라라.
따라라라라란.
와.
스티커가 들어가 있어요. 바로 한번 스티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부터 열어볼래요?
아, 그냥 이거 먹고 하면 안 돼요?
가위바위보 할까요? 먼저 열래요? 그럴까요? 일단 먼저 열어봐요.
네. 그렇게.
일단은 가위바위보를 정할래요?
네.
그래요.
안 내면 진다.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예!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 아, 안 돼.
돌고래님 먼저 열어주세요.
자, 뭐가 나올까요? 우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오, 뒷모습이 뭔가 이상한데?
에이, 다 이쁘죠, 포켓몬은.
하나, 둘, 셋.
우와, 이름 뭐예요?
독침붕이 나왔습니다.
오, 벌을 닮은 친구가 나왔네요.
아, 안 돼. 그래도 귀엽다. <laughs>
귀여워요. 그럼 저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어? 약간 뭔가 박쥐 모습, 뒷모습이 약간 그런 것 같은데 볼게요.
음.
하나, 둘, 셋! 얀! 오!
우와.
박쥐 맞는 것 같아요. 어, 골벳이라는 포켓몬이 나왔어요. 이렇게 박쥐 모양을 한 친구네요. 짠! 이렇게 저는 골벳.
저는 독침봉이 나왔습니다.
우와! 그럼 이제 바로 빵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저번에 이 빵을 열어봤잖아요.
응.
음, 되게 맛있었어요. 그쵸?
음.
음, 맛있어요. 되게 맛있어요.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음, 맛있어. 이 안에 이제 초코랑 초코크림도 들어있잖아요.
음,
놀고래님은 초코가 더 맛있으세요? 초코크림이 더 맛있으세요?
저는 음, 초코 크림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이호수장님은요?
<laughs> 저는 둘 다 맛있어요. 못 고르겠어요. 둘 다 맛있어서.
음.
짠!
짠!
이렇게 빵도 먹어보고 스티커도 한번 열어보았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안녕!
언니가 지금 우유를 가지고 갔어요. 저는 그런 동안 언니 몰래 유튜브 찍겠습니다.
너 뭐하니?
언니가 들켰군요. 안녕히 계세요.
언니는 니를 위해서 이렇게 우유를 가져와 줬는데.
안녕히 계세요.
예?